원래 오프닝 각 잡고 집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지각하는 버스 기다리고 뮤지컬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직장인 극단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이십사 주 동안 뮤지컬을 위한 연습과 노력을 거쳐야 합니다. 사실 오늘은 두 번째 수업 날인데 저번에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프닝 못 찍었더라고요. 지금 연습을 얼른 가야 돼요.
옆에는 이제 편하게 자기 얼굴을 바라보고 단장을 한번 이렇게 좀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좀 고쳐보기도 하고 분노를 한번 담아보세요. 그 감정을 그대로 이 앞에다가 쏴주세요. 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다시 뒤를 돌았을 때 내가 이 감정을 제대로 이행을 했는지 여러분 스스로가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한 그 모습이 맞나요? 편하게 힘 빼고 내 소리의 길만 체크하세요. 니아랑 아까 허밍이랑 똑같아요. 허밍 할 때는 우리가 소리에 뭘 만들었죠? 공간을 만들었죠. 니아를 할 때는 어디를 썼죠? 비강을 썼죠. 자, 이거를 섞는 거예요. 아... 우와! 자, 입 벌리세요. 입 더 벌리세요. 웃어야지. 턱 내리세요.
까지 똑같아요. 여자는 입니다. 해볼게요. 시, 시, 시작. 한 번 더 할게요. 정신 차려 짓밟아버릴 거야. 심장 정신 차려 바보처럼 서 있지 말고 빌어먹을 그름을 짓밟아버릴 거야. 시작. 아, 한 옥타브 올리셔야 돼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요. 시작.
젠장 정신 차려.
남자, 여자, 시작. 와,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너무 좋아졌어요. 너무 좋아졌어요. 어, 어, 이게 계속 뭔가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젠장보다는 젠장 정신 차려 이렇게 조금 당겨지는 느낌으로 조금 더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빌어먹을 하고 끊어주셔야 그들은 이 더 잘 들릴 것 같거든요. 그거 두 개만 신경 써서 해볼게요. 시작. 젠장 정신 차려 바보처럼 서 있지 말고 빌어먹을 그들은 우릴 짓밟아버릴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시작. 아, 좋아요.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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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더 힘을 다해주세요.
블라 블라.
어, 바로 거기에요. 어, 맞아, 거기에요. 거기요. 바로 할게요. 네, 시작. 어, 이제 여자 남자 같이 가볼게요. 오, 잘하시는데요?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여자분들 솔로 먼저 나갈 건데요.
화나신 거 아니죠? 제가
이 뒷부분 여기가 마지막 부분이 좀 어려운가 봐요.
네.
어떤 것 때문에 어려워요?
박자가
이번엔 박자 안 놓치셨나요?
하긴 했다.
얼굴 가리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보세요, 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거울 보고 쓰실게요. 거울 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어나서. 자, 해볼게요. 여기 앞에 이 진동을 좀 느끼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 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 이렇게. 그리고 웃으세요. 웃으세요. 웃으면서 시작. 자, 오케이. 그래서 시선은 땅이나 딴 데를 보지 마시고 내 정면에서 살짝 위에. 시, 시, 시작. 둘, 셋.
그래 그렇겠지. 그럴 완전 세대서 끝장나지.
묘한 약간 이 분위기를 좀 잘 살려서 불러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벤들라 맡으시는 분이 앞에는 좀 편하게 자유롭게 부르셔도 됩니다. 자, 다시 같이 불러볼게요. 시작. 네, 여기까지. 한번 여기까지만 불러보세요.
십사 년 전.
십사 년 전. 저희 리딩을 할 건데 일단 내용 파악이 안 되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순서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일 막 일 장 천팔백구십일 년 독일 시골집 거실. 벤들라는 마치 거울 앞
눈을 떴을 땐 엄만 날 낳아 슬픔의 문 앞에 버려두었어.
벤들라.
엄마. 세상에, 그 그런 유치원생 같은 살인마냐.
그래, 좋아. 다 얘기해줄게. 그렇지만 오늘은 안 돼. 내일, 아니 모레.
오늘이요, 엄마.
다시 Vi superum saevae memorem Minonis ob iram.
Parma virumque cano Troiae qui primus ab oes.
너무 어렵다.
멜키어는
Italiam pato profugos Laviniaque venit liuram.
모리츠 슈티펠군.
대답이 없다.
슈티펠군, 뜻을 알고 얘기한 겁니까?
모리츠는 심한 굴욕감에 대답을 못한다. 멜키어가 일어선다. 놀랍고 신비한 자주빛 고양이. 끝입니다. 일단 좀 길게 읽었으니까 삼십 분이긴 한데 오 분만 좀 쉬고 다시 모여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 좀 나눠볼게요.
네. I love you, you are perfect. Now, now change.
네. I love you, you are perfect. Now change. 그 대본에 써있던 거예요. 자, 유린타운 구호 뭐였죠? 아, 유린타운이 그 칠기였거든요. 그래서 뭐죠? 어, 우린, 유린, 멋져버린 막 이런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처럼 간단한 구호. 오글거리겠지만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됩니다. 영웅 뭐였죠? 구호?
누가 죄인인가? 우리는 영웅이다.
오.
셋 중에 제일 괜찮았어.
심야식당 구호 뭐예요?
우리들의 힐링 레시피 심야식당.
아, 되게 팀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 주까지 고민 하나씩 다 해오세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저희 다 같이 거울 보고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은 제가, 제가 잡을까요? 여기 뭐죠? 스프링 어웨이크닝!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스프링 어웨이크닝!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그대로 삼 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저희 좀 친해질 필요가 있어서 어떤 놀이를 할 거냐면요. 이름 땡이라는 걸 할 거예요. 이름 땡. 이거 이름을 무조건 알아야 돼요. 서로 이름을. 저는 도은입니다. 도은. 보겸. 보겸. 은정. 은정님. 지은. 지은. 영선. 영선.
주명.
주명.
태훈.
태훈. 미진. 미진.
치원.
치원입니다. 게임에서 제가 한 삼 분 정도 타이머를 잴 건데 울렸을 때 술래이신 분은 여기 뒷정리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연습 게임이에요. 연습 게임. 이오십. 태우, 태우, 그럼 태훈 씨가 술래가 될 거예요. 보겸, 보겸 씨가 술래가 될 거예요. 이제 이런 먼저 잡히면은 술래가 되는 거예요. 헷갈려요, 되게. 자, 영선. 자, 시작합니다. 저부터 시작. 이오십. 어, 자, 말하셔야 돼요. 잡혔어요. 술래십니다. 그러면. 지원. 지원. 지원, 지원 씨.
자, 지훈 씨가 순서입니다. 시작. 이름 말해야 돼. 영선. 시. 작.
좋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지은. 추명, 추명, 추명. 은정. 어? 그럼 저랑 은정 씨랑 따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두 분은 대학생, 동기, 친구입니다. 엄청난 소식이 있어요. 무슨 소식인지는 알아서 만들어내세요. 이 얘기를 너무너무 하고 싶어. 이 얘기를 듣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준영 씨 목적은 지금 엄청 중요한 시험 기간이에요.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너무 불안해요. 무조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시험 기간 도서관입니다.
조용해.
뭐 하는데?
시험.
진짜 내가 지금 개
아, 시험이니까 한 시간 뒤에 시험이야.
일 분.
한 시간 뒤에 시험이라고.
아니 아니 아직 있어.
아, 그런 거 그런 거.
있어 있어.
아, 나 이거 진짜 중요해. 두 시간.
진짜
흥미로운 얘기 하나 더 있어요. 진짜 흥미로운 얘기.
진짜 내가 했거든 양심이었는데 너 동훈이 알지? 지 동훈이 좋아한다며 동훈이가 너, 너 동훈이 좋아한다며.
뭐 아니, 아, 지난번 차였다니까.
다시 잘 되는 거 어떻게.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동훈이가 아니야, 그 남친 아니고 썸이었어.
아, 근데 동훈이 남친 생겼다던데. 시험이랑 간다 그랬어.
동훈이 옆자리. 동훈이 옆자리 비었어. 가야 달래.
공부하는 게 목적이에요. 공부하는 게 목적이에요. 자, 두 분은 남매입니다. 남매예요. 오빠와 동생입니다. 거실이고 집에 차가 한 대 있어요. 오늘 이 차를 가지고 나가야 돼요. 왜냐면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근데 차 안 가지고 나오면 헤어지게 돼요. 차예요. <laughs> 그리고 지은 씨의 목적은 오늘 친구들이랑 자동차 극장에서 영화를 보기로 했어요. 그럼 자동차가 필요하겠죠? 그럼 두 사람의 목적은 뭐예요? 이 자동차를 내가 타는 거예요.
뭐라고?
야, 차 써? 오늘? 너 차 쓸 거야?
차 써야 돼.
왜?
어?
나 한번 쓰자.
나 데이트 있어가지고.
나 아니, 그 언니 너랑 너한테 관심 없잖아.
아니.
아니, 나 우리 친구들이랑 차 타러 가요. 자동차 나 예매 다 했어.
근데 나는 여자친구랑 오늘 데이트하기로 해가지고 차를 써야 돼.
아니, 그 언니 다른 차 빌려가면 되잖아. 내 친구들 이름 다 말해놨는데.
너가 렌트하면 되잖아.
아, 받아줘, 받아줘야 돼! 웃으면 안 돼. 몰입하세요, 몰입하세요. 뼈 들려. 너 엄마 아빠 다 있는 거 알아? 여자친구 있는 거 비밀이지? 아, 나 한 번만 진짜. 아니, 한 번만.
아무튼 아무튼 난 차를 써야 되고
응. 그럼 나 너한테 뭐 해줄 건데? 차 쓰면 나 용돈 줄 거야?
그러면 내가 레, 렌트비는 내가 반반 해줄게.
반반 아니 반반 말고. 얘들아, 이거 너 차 쓴다고 했지? 엄마 차 열어줄게. 자, 알았어. 어, 써. 수고. 나 간다. 포기하지 마세요. 왜? 뺏어, 뺏어야지, 뺏어야지. 뺏어, 뺏어, 뺏어. 나 간다고. 뺏어, 뺏어. 아, 너 렌트하라고.
내가 오빠잖아.
뭔데? 자, 뺏어보세요. 목적은 이뤘습니다. 뺏어보세요. 뺏어보세요. 엄마, 엄마, 오빠도 잡고. 아, 나 엄마, 오빠도 잡고. 나 가야 되는데. 야, 너희들끼리 얘기해, 너희들끼리.
힘으로 한다.
백화점 매장이에요. 브이아이피 손님이 환불을 요구하러 오신 겁니다. 자, 자, 손님입니다.
어, 제가 손님이에요.
좋아한다.
비싸게 주고 산 니트가 세탁을 하자마자 보풀이 일어나서 입을 수가 없어요. 전액 환불을 요구하는 거예요. 목적이 전액 환불 받는 거. 이 손님은 너무 많이 일해서 이미 블랙리스트예요. 이미 환불 세탁 잘못한 거는 저희 잘못이 아니고 손님 잘못이다.
오.
그러니까 환불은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니, 니트를 지금 삼백만 원 주고 샀는데 환불 요청하려고 왔어요.
비싸 비싸.
음, 먼저 상태 확인하고 그다음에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 보이시죠? 보풀.
죄송한데 어디?
여기 크게 보이잖아요. 보풀. 뒤쪽에도 있고. 이게 바로 입자마자 보풀이 일어났는데 이거 바로 환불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고객님, 이거 구매하실 때 아마 안내사항으로 태그를 확인하고 드라이 클리닝을 하거나 아니면 세탁하실 때
안내사항을 안내해 주셨나요? 혹시 저한테?
팔짱 꼈다. <laughs>
네, 일단 저는 안내사항을 못 들었어요. 안내사항 못 들었고 지금 삼백만 원짜리인데 지금 제가 지금 취준생인데 삼백만 원 엄청 큰 돈이거든요. 제가 삼백만 원 없으면은 저 못 살아요.
이런 섬유 같은 거는 어떻게 세탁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구멍이 뚫릴 수도 있고 상할 수도 있고 영수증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거를 미리 안내를 해주셨으면. 네.
그리고 여기 옷에 보면은 택이 다 써 있어요.
네. 니트 지금 큰맘 먹고 샀는데 안내문도 안내 안 해주시고 왜 태그를 태그를 바, 바라고도 말 안, 말씀 안
화내세요, 화내세요.
이거 어디다가 세탁 맡기셨나요?
해주시고. 네.
이거 스스로 하셨나요?
제가 세탁 세탁소에 맡겼어요.
아니면 세탁소에 맡기셨나요? 그럼 세탁소 책임이에요. 이거 원래 세탁을 맡길 때 택을 확인한다고요.
자, 여기 이십 층입니다. 뛰어내리겠다고 협박하고 있는 사람과 경찰관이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람의 마음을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진짜 뛰어내릴 의도는 없었어요. 시작.
어디서 몰랐어.
나 내릴 거예요. 뛰어서.
잠시만, 잠시만 한 번만 좀 생각해 보세요.
알 것 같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나 저 그쪽으로 가면 떨어질 거예요.
저기서 말해. 오지 마.
왜 떨어지려고 하셨나요?
아니, 내가 어? 아침에 경찰서 갔을 때 너네가 뭐라 했어?
제가 뭐라고 했을까? 나 한 번만 말씀.
이거 오늘 아침에 소매치기 당했다 얘기했어, 안 했어?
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어, 내가 주머니 털렸다고 얘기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신고하면 어떻게 해야 돼?
찾아줘야 되는데 그 그분이 저희 경찰서에 오셔서 지갑을 가져가셔가지고 아니 그래서 네?
근데 뭐라 했어? 아, 말이 안 통하네. 아, 말이 안 통해. 말이 통해.
치기였다고 하셨는데 그분은 그분은 떨어진 지갑을 주워서 경찰서로 가져다 주셨어요.
답답하네. 갖고 왔는데 안에 물건이 없잖아. 그럼 소매치기지. 잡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돈을 받아오면은 안 떨어지실 건가요?
아, 참 진짜 돈 때문에 사람이 이러는 줄 아네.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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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요 지금. 나 여기 왔어.
안 나? 안 나? 안 나?
아니야, 안 나? 나 진짜 죽으면은 내가 죽어.
자, 이거 무슨 내용인 것 같으세요?
화내는
화내는 내용.
낙제가 아니라 나무라고
네, 낙제에서 나무란, 나무라는 내용이다. 일단 다들 기본적으로 비트라는 거를 나눠요. 비트. 가장 최소한의 단위인 거예요. 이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같은 감정, 다 같은 내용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아, 여기서 이거는 좀 다른 것 같아 하고 끊어주고 끊어주고. 그럼 그 끊어주는 데마다 내가 연기가 바뀌겠죠? 리딩 해볼게요. 그냥 그냥 이거 각자 동시에 자유롭게. 시작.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만약에?
만약에
너 낙제했단 얘기니?
낙제됐다는 얘기니? 너 낙제했다는 얘기지?
너 낙제했지? 그렇지?
얼굴 다 쓰였어.
얼굴 다 쓰였어. 그냥 각자 연습해보시고 뭐를 중점적으로 볼 거냐면 깨끗하고 맑게만 부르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하고 맑게만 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하니까 막 너무 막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저 그때 결혼식 갔다 오는 그 시간이 안 돼.
아, 네네. 그러면 영상 따로 찍으셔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네.
오디션 보고 나서는 되게 바쁘게 지나갈 거예요. 일단 테이블 작업이라고 기본적으로 이 작품 분석하는 것과 뭐 이거에 대해서 역할별 리딩하고 이 시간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노래, 안무 또 후다다다다다닥 나가고 장면 나가고 이거 복습 안 했는데 그 다음 거 나가고 되게 정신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똑띠 차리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네.